첫 번째로 필요한 서류는 입학 지원서입니다. 웹 전송번호는 원서가 제출된 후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사진의 경우 입학원서를 작성하실 때 파일로 첨부해 주세요. 학교장 직인, 담임 사인, 학생과 학부모 사인을 마친 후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서류는 내신 성적 확인서입니다. 내신 성적 확인서는 원서 작성을 마친 후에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자 사인, 담임 사인을 받은 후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서류는 학교생활기록부입니다. 이 서류는 총 이 부를 인쇄해서 제출해 주세요. 학교생활기록부의 경우 컬러 인쇄, 흑백 인쇄 모두 가능합니다. 네 번째 서류는 자기소개서입니다. 자기소개서는 김천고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기소개서도 이 부 인쇄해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온라인 원서 접수 시에 작성한 자기소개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합니다. 주민등록번호의 경우 뒷자리는 생략해주세요. 다섯 가지의 서류는 공통서류입니다. 우편 제출 시에는 봉투 윗면에 우편 제출 등기 표지 양식을 김천고 홈페이지에서 인쇄하셔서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각 서류를 봉투에 넣어 학교로 우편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사회통합 전형의 경우에는 사회통합 전형 학부모 확인서를 공통서류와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본인의 지원 유형에 따라 해당하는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각각의 전형별 추가 서류는 해당자에 따라 맞춰 제출해주세요. 방문 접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김천고등학교 행정실에서 서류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급적 원서 접수는 우편, 택배를 부탁드립니다. 제출한 서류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그 즉시 연락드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원자 여러분의 좋은 결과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